이번 현장은 고객님과 제가 굉장히 많은 소통을 하면서 하나하나 이제 완성된 공간이에요. 전체 컨셉은 저희 wood and white라기보단 wood and cream 느낌으로 해가지고 좀 따뜻한 집을 완성시켜봤습니다.
촬영하는 날 오늘의 지각자를 선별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지 실장님, 지각자에 대한 마음가짐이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각자는 마인드가 중요하죠.
돌아가 보도록 할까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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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현장 마감이 됐어요.
네, 현장 마감 돼가지고 저희 이제 오늘 이렇게 촬영하러 왔는데, 여기 이번 아크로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정말로 구조 변경이 많이 된 현장이에요. 보시면 지금 들어오시자마자 이제 여기 벽이 보이는데, 원래는 입구가 이쪽으로 가야 돼요. 여기 벽이 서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가서 여기랑 여기 사진에 뜰 건데 그때 스페이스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다 모두 수납으로 채워서, 기존에 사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수납이 부족해서 안방 화장실을 수납으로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창고장과 세탁기실, 그 다음에 안방 시스템장으로 구성해서 모든 짐들을 다 이제 안에 숨기게 됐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원래 세탁기 있었던 공간이에요. 세탁기 있었던 공간을 저희가 좀 뒤로 밀고 보시면 수납을 이제 팬트리처럼 만들어 드렸는데, 보시면 고객님께서 주방 수납을 이렇게 뭐 라면이라든지 필요한 부분들이 넣고, 주방에 좀 부족한 수납들을 이쪽에서 채우게 됐고, 들어오시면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 <laughs> 주방 구조는 이제 여기가 원래 기존에 벽이 이만큼 와 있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싹 다 털어내고, 그리고 기존 이 디귿자 구조가 좋다고 하셔가지고 이 부분은 그대로 살리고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간 현장입니다. 그래서 타일 예쁘죠?
타일이 너무 예쁜데? 이거 뭐예요?
저희 은성에서 예, 제일 잘 나가는 제품이고 저희가 이 타일을 다른 현장에도 많이 쓰고 있어요 지금.
아, 은성에서. 아, 예쁘네.
그래서
근데 이 타일, 이 졸리컷 누가 쳤어? 이렇게 칼각이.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한 게 맞아요?
사람이 했고요.
아,
저희 팀장님 하셨습니다. 남팀장님이라고.
이 남자다운 남친이야.
<laughs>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사실 고객님이랑 정말 많은 소통을 하면서 하나하나씩 만든 현장인데, 딱 고객님이 원하는 딱 그 구성을 다 이제 만들었어요.
와우.
여기 쫙 이렇게 오시면 일단은 집에 냄비 같은 게 수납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셔서 좀 깊이감 있는 서랍을 다 만들어서 보시면 이 안에 냄비 수납 쫙 얼마나 좋아요. 고객님 너무 너무 좋아하셔요. 깊은 냄비까지 다 들어가서 싹 넣어주고, 여기에는 이제 보통 저희가 수저함을 인덕션 아래에 넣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저희가 싱크 옆에 이렇게 속서랍을 만들어 드려가지고 최소로 나오는 수저통을 넣어드렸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엽다.
그쵸? 딱 이 우드 진짜 좋아하시는데 고객님께서.
짜투리 수납이네, 짜투리 수납.
네, 그래서 이 우드 저희 수납 그 수저통을 넣어주고 여기 또 조리도구들 넣고 <laughs> 마감을 했고, 그 다음에 위에는 이제 기존 거 살려서 이제 뭐 전자레인지나 오븐들, 정수기 넣고, 나머지는 여기가 분배기가 있어요.
고객님이 정리를 엄청 잘하시네요.
그래서 깊은 수납까지 저희가 이제 다 쏙쏙쏙 다 집어넣은 케이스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딱 그 더할 나위 없이 적당한 간접등과 이 2인치 조명으로 해서 되게 은은한 주방을 정말 딱 그 우드랑 함께 맞춰서 이제 들어간 현장이고, 고객님께서는 생 화이트 색깔 있잖아요. 백색. 막 그렇게 하얀 걸 싫어하셔가지고 저희가 모든 기본적인 도어라든지 걸레받이, 그 다음에 이런 모든 패트들을 크림 화이트로 갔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기에는 얼핏 화이트 같아 보이지만 그래도 약간의 미색이 존재하는 그러한 크림 색깔과 그 스톤한 이런 약간 연 그레이와 그 다음에 적당한 우드로 전체적인 집의 컨셉을 맞춘 현장입니다. 보시면 여기도 하나의 포인트예요. 이게 여러분 보통 템바보드를 MDF에 필름을 입혀서 사용을 하시거든요. 근데 여기는 저희 원목을 시공했어요.
원목이네, 원목.
원목. 고객께서 고수하셨던 원목. 그래서 단가가 정말 상상 못할 만큼 꽤 많이 나가요.
어마어마합니까?
꽤 많이 나가요.
얼마입니까?
지금 기본에 들어간 것보다 한 3배 정도는 비싸요. 두세 배는 비싸요.
템바보드가 그냥 기본 필름이면 15만원 정도 하는데 그럼 이거 45만원이라는 얘기네.
더 올라가요.
어?
Up해요.
비싼 거네요. 많이는 못 하겠네요.
네, 그래서 딱 포인트로 여기 구간만 딱 했고, 이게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희 바닥재랑 이 모든 게 딱 조화롭게 포인트가 되는, 칠은 고객님께서 직접 마감을 해주셨어요. <laughs> 이게 안 보이지만 이렇게 무광으로 다 고객님께서, 이게 고객님의 정성도 들어간 현장이에요.
<laughs> 그렇구나.
근데 집에 곳곳에 보면 제가 이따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고객님께서 직접 만든 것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고, 드디어 이제 이 집에 어떻게 포인트라고 하면 포인트인 이제 아트 월. <laughs> 아트 월인데, 여기가 사실 공간이 진짜 많이 이제 수납 공간이 필요했고, 고객님께서는 한치의 그 빈 공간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원래는 여기가 이렇게 통로식으로 되게 죽은 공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을 저희가 다 밀어버리고 이제 여기에 세탁실, 과연 이 공간이 어떤 공간일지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네, 문.
아, 문인데 진짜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laughs>
그냥 딱 봐도 문이네. <laughs> 문인데? 열어볼게요. 뭐가 있을까요?
네, 여기 들어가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로 이제 숨은 공간을 만들어줬어요.
오, 숨은 공간.
그러니까 원래는 세탁기가 이쪽으로 이제 사용하는 방향이었는데 이거를 저희가 밀고 뒤집어서 이제 건조기랑 세탁기를 수납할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 그 뒤에 보시면 청소용품들이랑 이제 세탁 관련된 용품들이 이제 나오지 않고 넣어보고.
오, 너무 공간이 좋다.
그쵸?
양쪽에 수납이 있으니까 세제 바로 꺼내서 넣고 뭐하고 하기 너무 좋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세탁실이다 보니까 조금 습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여기 환풍기를 달아놨네.
같이 연결, 안방에 있는 환풍기를 이쪽으로 옮겨왔습니다.
이게,
네.
그러니까 이게 좀 짜투리 그 아이템들이죠. 중요한 부분들. 이 필름 넘버 이게 뭐예요? 어디 거예요?
이거 현대 PLC49 제품이고 요즘 굉장히 잘 나가는 제품이긴 하죠.
아, 엄청 예쁘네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우드랑 정말 잘 어울려요.
이미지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우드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뭐 전체적인 이미지랑 너무 잘 어울리네요. 근데 여긴 진짜 집이 전망이 너무 좋다. 살고 싶은 집이네. 하늘이 파랗잖아.
평촌공원인가? 뭐, 아니가 뭐, 공원 view.
그렇습니다. 자, 이 집에 또 하이라이트 또 아직 남았어요.
엄청 좋네요, 여기.
보세요, 보세요. 이쪽 보세요. 보시면 이렇게 끝날 줄 알았던 공간에 제가 한번 마법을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에. 무슨 마법이죠?
푸시 마법. <laughs> 한번 밀어볼게요. 짜자잔 하면 이제 여기 이제 저희 따님 방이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따님이 계신데요?
<laughs> 저희 오늘 따님의 역할을 맡아준 저희 직원분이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수납이 부족하다 보니까 저희가 한 면을 그냥 과감하게 다 이제 붙박이장으로 구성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따님 옷도 넣고 이제 뭐 가족들도 좀 부족한 수납들을 이제 여기에 넣을 수 있게끔 저희가 담아드렸고, 그리고 나서 이제 책상이랑 또 이제 따님 방이다 보니까 어쩌겠어요. 우리 화장이 또 필요하잖아요. 화장대가 또 필요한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이제 저희가 책상을 넣을 수 있게끔 책상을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이제 전면에서 봤었을 때 책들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얼마나 지저분하겠어요. 책 수납을 이제 옆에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옆으로 이제 수납을 만들어 드렸고, 양옆으로 만들어 드렸고, 여기가 이제 동시에 여기서 이제 화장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만들어 드린 거죠. 이렇게 화장할 수 있게끔 여기 거울을 이제 저희가 달아드렸어요. 이렇게. 근데 또 여기서 거울만 끝나는 게 아니라 열면 화장대 이렇게 용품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딱 적당하게 저희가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나오질 않는데요. 이제 히든 도어로 해놓으니까 <laughs> 나오질 않는다고 집에서.
아, 진짜로?
네, 여기 방 안에서 나오질 않아요.
집에서 안 나와요?
방에서 안 나오신대요.
그 전망이 너무 좋잖아요, 일단.
다음 현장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Let's go.
공간에? 네. 네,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신발장이 들어오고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이제 고객님께서 화장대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왜냐면 이제 각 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방 같은 경우에도 딱히 이제 화장대 놓을 공간이 없었어요. 근데 저희가 보통 화장실에서 사용하고 나서 이렇게 딱 이 벽면에서 보면 딱 좋은 구조라서 아, 여기 화장대 겸 수납을 넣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너무 좋다고 해서 이제 저희가 거울을 달아드렸고 이렇게 수납장이 완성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 보면 드라이기 같은 거나 빗들 이렇게 이제 수납이 되고, 그러면 이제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짠! 네, 여기 욕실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 벽이 없고 파티션으로 되게 좁게 되어 있었어요. 딱 그 일반적인 문 들어가는 그런 파티션으로 되어 있었는데, 그런 공간을 저희가 그냥 확 다 없애버리고 이 벽을 좀 이만큼 더 늘려드려서 이제 공간 분리를 시켜드린 거죠. 그래서 안에서 샤워하고 이제 선반을 달아서 이제 이렇게 샴푸나 이런 것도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드렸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아드님 공간인데 책상 쪽에 저희가 기본 조명에 3인치 등을 저희가 달아드렸고, 여기가 원래 되게 깊이 들어가 있는 공간을 그냥 깔끔한 수납장, 붙박이장으로 완성해드렸어요. 그래서 사실 다른 공간에 비하면 되게 베이직한 느낌이지만 그래도 기존에 있는 구성들을, 장 구성들을 좀 잘 살려가지고 배치를 해서 완성된 공간입니다. 네, 그러면 또 하나의 포인트인 안방을 한번 가볼까요? 안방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여기가 기존의 따님방이었어요. 딱 룸 하나 있었던 공간에 저희가 아예 화장실을 다 철거하고 통로를 만듦으로써 수동 공간을 좀 많이 만들었습니다. 네, 들어가 볼게요. 짜잔.
네. 여기가 이렇게 딱 이렇게 방이 끝났었는데 돌아보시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통로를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고객님의 작업 공간. 기존에 거실에서 작업을 하셨었는데 그 공간을 저희가 틈새로 만들어 드렸고요. 굉장히 만족해 하시는 책상 중에 하나예요. 선들이나 이런 것들 저희가 다 안으로 넣어서 거치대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 높이도 딱 원하시는 높이만큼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 가서 보면 통로를 지나 여기도 저희가 다 만들어 드렸고, 안쪽도 다 저희 붙박이 수납 공간에 넣어 드렸어요. 그리고 대망의 이쪽 공간. 고객께서 스포츠를 진짜 많이 즐겨 하셨는데 뭐 보드나 이런 것들 사실 집에 창고장 없으면 좀 보관하기가 힘들잖아요. 만듦으로써 이렇게 저희가 수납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이제 보드 같은 것도 수납하시고 안방으로 쓰시고, 이렇게 나가면 딱 이렇게 거실을 마주하는 이런 공간이 완성됐습니다. 네, 오늘 현장을 마무리해봤는데요. 중간에 중간에 대표님이 이제 현장을 와서 보시긴 하셨어요.
감시했습니다.
<laughs> 근데 오늘 이렇게 완성된 공간은 또 이렇게 처음 와서 보시게 되었는데 어떻게 한 줄평
<laughs> 아, 일단 전체적으로 깔끔하다, 모던하다. 이제 공사하면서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고객님과의 호흡, 그리고 이제 고객님과의 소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사주로 얘기하자면 뭐 궁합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좋은 현장이 아니었나. 그래서 조금 이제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아주 깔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아주 미니멀하고 예쁜 집이 탄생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고객님이랑 소통하실 때 되게 재밌던 에피소드들이 좀 몇 개 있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재밌던 에피소드요?
네.
맞아요. 고객님께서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고생하신다고 카페에 가서 이제 뭐 커피도 당연히 사주시고, 현장이 다 끝나고 나서도 정말 맛있는 참치를 사주셨어요. 너무 고생 많이 하셨다고 참치를 사주셨어요.
참치요?
근데 왜냐하면 고객님께서 이제 느끼기에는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원하시고자 이제 구현하시고자 하는 그런 디자인들을 현장 중간중간에 사실 계속적으로 소통을 했어요.
추베르 추베르. 아, 네.
밴드로도 제가 올려드리고, 이제 올려드리면 고객님께서 확인하시고 전화. 그래서 전화 통화를 제일 많이 하지 않았나, 어떤 현장보다. <laughs> 네.
고객님이 연인이었네요.
<laughs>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연락을 받고, 아, 그럼 이걸 좀 어떻게 해결을 할까?
<laughs>
좀 어떻게 풀어갈까? 그럼 또 이 공간은 좀 어떻게 더 만들어 드릴까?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현장 중간중간에 논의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방도 고객님께서 좀 원하던 구성으로 나왔던 것 같고, 세탁실도 그렇고, 전체적인 공간들을 봤었을 때 남고객님께서는 이제 안방의 책상 부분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고, 딱 그 본인만의 원하는 딱 공간과 이 아늑함과 이 적당한 이 높이와 선반과 이 모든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실 그 저희 싱크대나 이런 거 이제 가구 주문하면 비닐 있잖아요.
네.
그 비닐도 안 뜯으셨더라고요.
최근까지도.
그 마치 뭐 새 차 샀을 때 뜯지 않는 그 비닐 같은 느낌.
맞아요. 근데 지금 오늘 촬영 오니까 지금 뜯겨 있는 걸 제가 지금 본 거예요.
진짜로.
예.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드셨나 보네.
그렇게 부분이 마음에 들었고, 이제 여고객님께서는 이제 정말 남는 공간 없이 그 전에 많았던 짐들이 집 안에 쏙 들어가니까 그런 부분들이 너무 만족스러우셨던 거죠. 그리고 완성되고 나서도 이제 조금 이게 아쉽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집 볼 때마다 없어서 그런 부분들이 사실 너무 좋았고 소통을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집에 빨리 오고 싶어진대요. 네, 오면 아, 이게 내 집이 맞나? 약간 호텔 같은 느낌? 이어가지고 그렇게 이제 그런 이게 내 집 맞나 싶을 정도로 이제 아직은 익숙하지 않지만 이게 내 집이 맞나 싶고, 네, 그렇게 이제 지내고 계신다고 합니다.
익숙하지 않음? 고급스러운?
네.
연재 실장님은 혹시 뭐 이사 오고 싶거나 뭐 그런 계획 없어요? <laughs> 충분히 이사를 오시고 <laughs> 싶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아크로 <laughs>
여기 아크로타워에.
맞아요. 저희가 아크로타워 공사를 진짜 많이 했는데 아크로타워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아파트랑 다르게 벽들을 저희가 다 뜯어가면서 허물면서 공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번도 구조 현장을 바꿔가면서 <laughs> 내가 원하는 대로 벽 다 뜯고 그렇게 나도 살고 싶다. 사실 고객님께서 너무 만족스럽고 기뻐하고 행복하시는 그 모습이 사실 그간의 현장들이 치면서 힘든 순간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예, 그럼.
와서 현장에 봤는데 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르게 좀 현장이 흘러갈 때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제 또 감사하다는 그 말 한마디가 힘든 부분, 노고들을 이제 싹 다 잊게 만드는 그랬던 현장입니다.
노고.
그래서 사실 예쁘게 나와서 저도 좋아요.
진짜로 이 마감되는 순간에 고객님들의 만족이 저희가 그간 해왔던 그 노력의 결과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진짜 힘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그 한마디에 다음 현장을 맡게 되고 또 다음 현장을 맡게 되고 거기에 중독돼서 인테리어를 놓지 못한다.
중독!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걸 보고 고객 중독이라 한다. <laughs>